저는 도자 작업을 하고 있는 김시월이라고 하고요. 이번 순환폴리에서 에코 한옥에 들어가는 담장의 기와, 그리고 우물에 들어가는 기와, 굴뚝에 들어가는 숫기와, 그리고 화장실 바닥 타일에 쓰이는 여러 가지 세라믹 재료들 작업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럼 먼저 두 개 중에 이쪽에 있는 것이 이걸로 작업을 한 이제 재생기와 원본입니다. 보시면 이게 황토 베이스에서 좀 붉은 톤으로 이렇게 마가, 완성이 되었는데, 뭐 전형적인 우리나라에서 많이 쓰, 만, 만들어지는 옹기토 그런 흙과 같은 그런 철분이 많은 흙이고요. 이것들을 좀 만져보거나 두드려 봤을 때 이 도자 작업을 했던 사람이면 어느 정도의 온도로 됐겠구나, 그 유추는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물을 흡수하는 그런 성격을 갖고 있는 화도의 온도대에서 만들어졌을 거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이 위에 유약칠을 해서 완성을 한 작업이 이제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사실 백 퍼센트 패턴을 다 의도는 할 수 없지만 이게 애초에 이 재생기와의 표면 자체가 균일하지 않고 그런 것들을 다 아예 매끈하게 파인하게 컨트롤하기보다는 그것들을 그냥 특성대로 살리고 유약 터치도 조금 더 오히려 과감하게 입히는 방식으로 작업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 작업은 가스 없이 전기로만 올린 어떤 이런 붉은 톤이 나오는 기법으로 작업을 한 거고요. 가스를 쓰면 이 흙이 같은 온도대이지만 조금 더 검게 나타나는 그런 작용이 있습니다. 그것을 도자 작가들은 환원 기법이라고 표현하고요. 이거는 산화 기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기와에 어떤 것을 고를지에 대해서 좀 마지막 최종까지 고민을 하다가 이 암기와에는 산화소성으로 이런 좀 옐로우 붉은 톤을 작업을 하기로 했고요. 한옥의 화장실 바닥 타일에 쓰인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는 좀 검은 흙 바탕과 유약면은 이런 노란 면과는 달리 조금 푸른색이 나오는 톤으로 나옵니다. 제가 처음 기존에 작업하는 것들은 주로 tableware나 오브제류로 좀 이런 작은 규모의 소품들이 있고 좀 크게 만들어도 한 이 정도 사이즈가 되는데, 이렇게 건축에 이제 필요한 재료로서 참여를 하게 되는 경험은 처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좀 걱정도 되기는 했지만 저한테 제안을 주실 때 이 지역에서 재료를 활용하고 어떤 좋은 취지로 이런 재생 공간을 만든다는 말씀을 해주셔서 저도 좀 재밌을 것 같다는 그런 마음으로 좀 걱정은 됐지만 참여를 하게 됐고요. 제가 아는 지식선에서 그 제 경험에서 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좀 뜻깊은 경험이 되겠다 싶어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공부가 많이 됐습니다. 사실 공부가 됐다는 뜻은 처음 해보는 과정에서 시행착오도 굉장히 많이 겪었고요. 온도대도 사실 제가 기존에 하던 작품, 그러니까 도자기가 일반적으로 만들어지는 천이백 도 이상의 온도가 아니고 도자 작가들 업계에서 일반적으로 중화도라고 표현하는 천백 도대에서 작업을 했습니다. 근데 그 온도대에서는 실제로 많은 경험이 제가 없었기 때문에 구간별로 테스트를 가마를 많이 떼어 봤는데요. 어떤 가마에서는 이게 다 무너져서 완전 납작해지고 좀 망치는 과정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그 이론적으로는 알고 있었지만 실제로 경험하면서 그런 배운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그런 이런 흙을 사용해서 그 제가 이번에 경험한 온도대에서 얻은 경험들이 제가 다른 어떤 시도를, 시도를 하거나 표현을 할 때 큰 자산이 될 것 같습니다.